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메타버스는 무엇이냐? 음, 바로 제페토입니다. 제페토는 교육에서 많이 쓰이는 메타버스 어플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페토의 간단한 설명과 어, 제페토가 어디에 쓰였는지, 그리고 맵을 한번 탐방해 볼 예정입니다. 자, 제페토란 무엇이냐? 네이버 제트라는 플랫폼에서 운영하는 증강현실 아바타 서비스로 메타버스 플랫폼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 제페토는 이천십팔 년 팔월에 출시됐고, 또 제페토는 에이알 컨텐츠와 게임, 에스엔에스 기능을 모두 담고 있어서 특히 십 대 같은 젊은 층 중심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그리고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한 삼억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 로블록스 아시죠? 어, 로블록스에도 이제 많은 커스텀 맵들이 있는데 이 제페토에도 로블록스처럼 많은 커스텀 맵들이 있습니다. 근데 로블록스는 이제 약간 게임 쪽에 가깝다면 제페토는 이제 감상이나 소통용 맵들이 많고, 아, 물론 제페토에도 약간의 게임이 들어가 있는 맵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점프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따가 한번 탐방을 해볼 예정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제페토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대학교 서울 캠퍼스는 제페토에다가 캠퍼스를 그대로 구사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학교 방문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소통의 장소를 마련, 만들었고요. 이 소통의 장소를 만들면서 이제 더욱더 학교 생활을 재밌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제페토는, 어, 이렇게 학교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많은 분야에서 쓰이는데, 이제 삼일절 행사도 이렇게 서대문 형무소를 제페토에다가 맵으로 구사해서 행사를 열었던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명한 걸그룹인 블랙핑크도 팬사인회를 제페토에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많은 플랫폼들이 제페토와 콜라보를 했는데, 어, 여기 유명한 플랫, 브랜드들이 많이 보이죠? 구찌, 현대, 아디다스, 트와이스도 있고 삼성도 있네요. 자, 이렇게 많은 플랫폼들이, 어, 제페토와 콜라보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설명은 다 끝났고, 이제, 어, 제페토에 있는 맵들을 한번 탐방해 볼 예정입니다. 한번 맵을 탐방해 보러 가볼까요? 네, 이렇게 제페토에 들어왔고요. 어, 이렇게 많은 맵들이 있네요. 뭐 점프마스터, 블핑하우스, 무릉도원, 뭐 롯데월드도 있고 씨지브이도 있네. 아래, 아래 또 많은 맵들이 있는데 무슨 맵을 들어가 볼까요? 어, 점프마스터? 점프마스터 재밌을 것 같은데 점프마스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점프마스터. 이게 이름이 점프마스터니까 점프맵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떨어지고 있네요. 떨어지고. 아하. 두 명? 사람이 조금 적네요. 아, 이게 기다리는 시간이 있구나. 그러면은 이 기다리는 시간은 스킵을 하고 시작할 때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시작합니다. 오오오오. 자, 한번 깨볼까요? 오, 저거 뭐야, 효과. 아, 이거 제한시간 십 분이 있네? 아, 근데 십 분 너무 긴데? 오 분 만에 깨볼까요? 오 분 만에? 어. 어, 뭐야. 아하. 어디로 가는 거야? 아하. 안돼, 안돼, 안돼. 비켜. 어, 나 좀 잘하는데? 오케이, 세이브 포인트. 어휴, 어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천천히, 천천히. 블럭이 좀 작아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사라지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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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어, 뭐야, 아이템 효과인가? 뭐야, 이 단 점프를 하는데? 저는 안 되거든요, 이 단 점프가. 천천히 합시다. 어, 이건 뭐야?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다행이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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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어, 좀 어려운데? 점프해주고. 어, 뭐야? 아, 잠시만, 이거. 어, 바로 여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합시다. 빰, 빰, 빰. 오케이. 아, 이거 좀 빠른데? 아, 아, 뭐 하는 거지? <laughs> 어이구. 오케이. 세 번째 포인트. 오케이. 사라지네요. 생기면 바로 점프. 살짝 들어갔다가 점프해주고 점프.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갔다가 어, 벌써 들어간 사람들이 세 명이나 있어? 갔다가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 사라지면 바로 점프. 점프, 점프. 이거 뭐지? 어디 가야 돼? 오케이, 점프해주고. 어, 깬, 깬 거 같은데? 야, 깼습니다. 깼습니다. 어, 한 사 분 만에 깼는데, 어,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페토에 대한 설명은, 어, 설명과 그리고 탐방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또 다른 메타버스 앱인 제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